저는 박수를 많이 치는데 천박하게 박수를 많이 치고 <laughs> 예능인들은 주로 이거 많이 하거든요.
그거 막 쳐야 돼. 그거 좀 가르쳐주세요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달 돼서 1,000명밖에 안 넘는데 유튜브 그 팔로우를 많이 늘리는 법 이런 거 좀 전수 좀 부탁드려요.
아, 진짜요? 아, 그런 거 저희도 막 팔로우를 위해서 하진 않는데 홍보를 하시면 많이 올 것 같아요.
그래도 홍보는 어떻게 해?
뭐 어떤 걸 하시는 거예요? 사진에 대해서.
나 사진 잘 찍는 법, 사진에 관한 뭐 어떤 이야기들, 모든 게 다 사진에 관련된 거.
오, 오, 아, 재밌겠다.
조금 이따 고민해서 좀 알려주세요.
아, 네네네. 제가, 아니, 저의 노하우가 있다면, 뭐 해드릴 수 있는 게 있다면, 네.
<laughs> <laughs>
네. 네.
그래서 빨리 유튜브가 잘하는 방법 알려주세요.
유튜브요? 꾸준히 하셔야 되고.
꾸준히 해야 되고 얼마나?
네. 그러니까 뭐 일단은 지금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리시고 계신 거죠? 네. 꾸준히 하실 생각을 하셔야 되고, 그리고 이제 본인이 가진 노하우를 요즘은 그 가짜로 하는 거 다 아니까 그냥 가장 솔직 담백하게 하시면서, 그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제 거기에 이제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내가 이 사람 컨텐츠를 보고 있구나, 아, 이 사람도 우리의 피드백을 좀 이렇게 귀 기울여 듣고 있구나에 대한, 아, <laughs> 욕이 많아서요?
나는 정말 진짜로 해. 욕이 너무 많아서 보기 싫어. <laughs> 내가 인성이 나쁘다 이런 썰이 있어갖고 진짜는 아닌데.
아, 썰이 있어갖고. 아, 그럼 보지 마세요. 그러면 그럼 보지 마시고.
<laughs>
<laughs> 원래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다 거기서 일일이 막 댓글도 달아주고 막 하는데, 사실 저희도 그건 잘 못하긴 하는데, 얼굴이 알려진 분들은 조금 사실 그게 힘들죠.
댓글도
방송이랑 다 뭐 이런 자기 잡이랑 병행을 해야 되니까 거기에 지장받으시면 안 되니까. 그 유튜브라는 것은 이제 보고 싶은 걸 찾아서 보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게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것도 중요하지만 내 걸 구독하는 사람들이 뭘 원할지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
아, 그걸 내가 아직 안 했네. 오케이.
내 채널에 오는 사람들이 뭘 듣고 싶어하고 뭘 보고 싶어 하는지에 대한. 네.
알겠어요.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네네. 화이팅! 네.
감사합니다. 이제 동영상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네네네네. 네, 근데 실컷 다 얘기하시고, 자, 여기까지 제가 1회를 했습니다. 이게 너무 웃겼어요. 요새 그렇게 안 하거든요.
<laughs> 어떻게 해, 요새는 어떻게 해?
<laughs> 그냥 딱 끝났으면은 그냥 딱 넘어가고, 그냥 잠깐 이렇게 딱 다시 뭐 그 구독 좋아요를 다시 얘기하면, 아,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뭐 이렇게 한 번만 하면 되는데, 약간 그 박상원의 얼굴 같은 느낌의 클로징. <laughs>
아, 참.
예, 그런 느낌이야.
나이가 좀 있으시구나. 박상원의 얼굴 알다니.
예.
나 거기에 나갔었는데 어릴 때.
예, 그러니까 <laughs> 그런 클로징이었달까?
<laughs>
예. 웃겼어요.